서동구 매직TV 시청자, 투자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종목작전 타임 시간에 좋은 섹터 그리고 그 섹터 내에서 종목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많은 분들 조회 그리고 또 구독, 알람, 또 좋아요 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2월달 들어와서도요, 계속 어떤 고비고비마다 여러분들께 어떤 시장의 이러한 딥시크 충격이라든가 이런 거에도 동요하지 말고 또 파월 행보 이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움직임들 또 딥시크와 관련된 거꾸로 수혜가 될 만한 그러한 종목이라든가 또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엔비디아의 130불 회복과 더불어서 유리기판 쪽들에 대한 종목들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뭔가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따른 관련주들, 크게 보면 우리가 뭐 IT 소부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꼭 집어서 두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나가실 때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또 내가 이 유튜브만 봐서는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결제단을 임박하고 있는데 결제 관련돼서 망설이시는 것 같아요. 언제든지 이 가입 문의 이데일리온 관리팀으로 전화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작전 타임에서 듣는 것보다 더 집중적으로 매매와 관련된 문자도 받아보시면서 또 오전에 개장하면서부터 10시까지 저와 함께 또 라이브 방송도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삼성그룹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제가 이 네이버 밴드에 삼성과 관련된 그런 기사들, 사실은 반도체 기업 세액 공제율 5%포인트 상향, 소위 K칩스법 기재위 통과됐다라는 이런 내용도 있고, 또 삼성전자 6세대 D램 재설계 검토, HBM4 승부 건다, 이런 내용들, 또 역대급 슬림폰 낸다, 갤럭시 S25 엣지 6mm 벽 깰 듯, 이러한 얘기들까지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난 12월 3일 날 이재용 회장의 2심이 무죄로 발표되고 나서 이제 공은 이재용 회장에게 넘어갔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뭐 샘 올트먼도 만나고 손정의 회장도 만나고 뭐 스타게이트 같이 해보자 으쌰으쌰 나오고, 또 이런 일련의 얘기들이 본물 터지듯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뭐 낸드 가격도 재고가 어느 정도 소진이 되면서 가격 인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 또 HBM과 관련돼서도 6세대 D램 재설계 검토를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뭐 포기했느니 어쩌니 저쩌니 하지만은 HBM4 승부를 다시 거는 이런 일련의 행위들이 삼성전자의 수급의 개선을 이끌어주고 있다라는 거. 지금 외국인 기관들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요, 오히려 외국인들이 모처럼 만에 400억 이상 이틀 연속 들어오고 기관들도 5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보여주면서 1,500억 이상의 이틀 동안에 걸친 이러한 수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연기금 뭐 기존에 계속해서 매수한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투신권이라든가 보험, 뭐 기타 금융, 은행, 특히 아주 보수적인 얘네들까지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사모펀드 애들도 다시 주워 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들이 결과적으로 보면은 삼성전자의 긴 동면에서 깨어나게 해주는 그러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하락 추세를 마무리 짓고 저점이 훼손되기도 하는 듯한 모습입니다만은 이 49,900원은 이제 올 수 없는 자리고요. 바로 51,000원, 2,000원을 중심으로 해서 하방을 잘 잡아주고 이 58,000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저항으로 바뀌는 이러한 모습들이 근 3개월 동안 있었습니다. 이 라인들을 만약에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타나 준다라면 바로 여러분들께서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1차적으로 58,000원과 61,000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자리가 돌파될 가능성이 높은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만약에 돌파가 돼주는 그러한 어떤 움직임들이 나타나 준다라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있는 박스권의 상단의 자리 6만원대 후반 내지는 7만원까지 보이는 거예요. 근데 공교롭게도 그것을 주봉의 모습으로 여러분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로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고 나서, 그쵸? 이제서 바닥을 턴해 주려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6만원을 빨리 회복을 해줘야 돼요. 6만원을 회복해주고 그 밑에서 이제 움직여줘도 좋습니까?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겠습니까? 여기서 저점 잡고 1차 반등, 그리고 눌림 한번 주고 그 눌림이 뭐 55,000원이 되든 56,000원이 되든 58,000원이 되든 58,000원 정도가 되면은 아주 좋겠죠. 그런 이후에 다시 재차 갔을 때 6만원대 후반 내지는 이 7만원대까지 보이는 흐름이 최소한도 상반기 중에는 나타날 수 있다. 그 이후에 이제 더 가고 못 가는 거는 진짜로 만약에 삼성이 HBM에 진입을 하고 그리고 또 다른 어떠한 대규모 M&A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고 이재용의 경영의 어떠한 능력이 보여진다라면 뭐 8만 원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디램 가격 레거시 쪽이든 뭐 HBM 쪽이든 으쌰으쌰 해 나가는 분위기가 이루어진다라면 올해 못해도 여러분들 최소한도 삼성전자는 8만 원을 향해서 갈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거기서 이제 모멘텀을 더 받으면 뭐 사상 지난번에 이 8만 8천 원대 이거 돌파하지 못하라는 법 없는 거죠. 다만 우리는 현재 시점에서만 놓고 본다라면 트레이딩의 관점에서도 삼성전자 물릴 자리가 없는 그 흐름으로 진행이 됐다. 그래서 여기서는 짧게 뭐 10% 게임 한다? 6만 원 정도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접근하셔도 좋고, 장기적인 관점 속에서 적금 들듯이 그리고 그동안 고생했던 삼성전자의 보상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최소한도 7만 원대까지는 홀딩해 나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삼성전자가 살아야만 반도체도 살고, 반도체가 살아야 대한민국도 주식시장도 살고, 주식시장이 사는 게 대한민국도 살리는 그 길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작년에 여러분들 이 고압수소 어닐링 이 특허 기술과 관련돼서 얼마나 논란이 많았었습니까? 이 HPSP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절대적으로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단계 레벨 다운돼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사실은. 그쵸? 어떤 모습이냐? 이 자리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면서 사실은 이렇게 잘 움직이려고 했는데 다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는 안 깨지고 있고요. 다시 이제 이 자리를 돌파 시도하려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1차적으로 3만 원대 후반 내지는 4만 원 정도를 보여줄 수 있는 거죠. 바로 이러한 부분들 속에서 올해 안정적인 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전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결국 지금 현재의 모습만 놓고 봤을 때 매출단도 올해 27% 이상 증가하고 내년에도 30% 가까이 증가, 또 영업이익도 30% 이상 33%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물론 뭐 41,000원을 목표로 또는 47,000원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평균적으로 43,500원 정도의 목표가가 설정이 돼 있까 더도 덜도 말고 그냥 4만 원 정도만 가져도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매수의 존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들을 주봉으로 우리가 또 보시면 결국은 이 흐름들이 항상 주가라는 거는 상승의 어떠한 기조를 보이다가 하락을 하고 B파 반등을 주고 C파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등 시도로 여기까지 갔다가 만약에 밀렸으면은 요 정도에서 올라갔을 텐데 여기 또 2차 이중바닥의 주봉상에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새로 시작하는 거죠. 1차 상승, 2차 조정, 3파 상승. 그러면은 3파 상승할 때 여기서 한 번은 부딪힐 자리가 있습니다. 36,000원, 7,000원대에서. 그 자리가 이제 돌파가 되면은 요 4만원에서부터 43,000원, 4,000원 라인은 쉽게 움직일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HPSP 부담 갖지 말고 대응할 수 있는 자리. 거래도 아직 본격적으로 실리지 않고 있습니다. 또 당연히 수급도 여러분들 어떠한 흐름으로 진행이 됩니까? 수급조차도 안정적으로 이렇게 외국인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동안의 어떤 기관들의 매도 공세들을 마무리 짓고 연기금 쪽에서도 이제 슬슬 순매수로 전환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죠. HPSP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공략해 볼 만한 종목 중에 한 종목이 바로 반도체 테스트 후공정 장비 쪽의 ISC입니다. 자, ISC의 경우에도요. 이 종목도 지난번 구간에서 빠르게 이렇게 8만 원까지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지지를 잘 받아줍니까? 바로 요 자리죠. 순간적으로 이탈되기도 했지만은 현재 위치에서만 놓고 보면은 65,000원에 대한 이 지지력을 보여주면서 단기적으로 올라왔던 요 자리들에 대한 기간 조정과 더불어서 한 단계 이제 레벨업 하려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다시 양의 값으로 전환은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곧 양의 값으로 전환이 돼주는 이러한 추세의 상승 반전이 이루어지는 모습이 연출이 될 때 얘 역시 어떤 모습입니까? 이 지지력을 보여주면서 마치 아까 HPSP하고 비슷한 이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봉상에서 쌍바닥 보여주고 여기 고점 돌파가 지지라인으로 바뀌었고, 그러면 여기서 요 움직임만 놓고 본다라면은 한 단계 이제 레벨업 되는 이런 과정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8만 원 갔다가 다시 상단에서 지지받고 있잖아. 그럼 이 자리에서 가면 어디 얼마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가면은 9만 원대 후반 10만 원 향해서 가는 겁니다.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확인해서 보면은 실적이라든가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안정적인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수급의 모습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종목별 우리가 이 흐름들을 보시면 기관 애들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연기금이 5거래일째 계속해서 순매수 기조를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것들이 수급적으로도 개선이 돼주고 있는 이 모습들을 ISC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IT의 대표적인 종목들이 삼성, 뭐 SK하이닉스는 더 말할 거 없잖아요. 그렇죠? 한미반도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도 하방 잡고 다시 또 대반등 시도를 줄 수 있는 그들 중에서 또 스몰 캡이 해당이 되는 바로 ISC라든가 그리고 HPSP 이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대응해 나간다면 뭐 부담 없는 자리잖아요. 여기서 HPSP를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뭐 31,000원이든 3만 원에 초반에 공략한다.
손절 라인을 얼마로 잡으면 되겠습니까? 손절 라인도 의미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시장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그렇죠? 이 수급의 모습만을 놓고 봐도. 그리고 ISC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7만 원대 초반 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공략하고 가장 최근에 저점을 종가상으로 6만 원까지도 순간적으로 밀려 내려왔었습니다만은 이러한 자리들을 계속 유지시켜주면서 6만 원대 중반 자리가 지지라인으로 바뀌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고, 삼성전자 역시 마찬가지죠. 삼성전자도 이 수급의 모습을 보실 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종가 기준으로 51,000원입니다. 51,000원 찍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올라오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PER 밴드 또 PBR 밴드 절대적으로 저평가돼 있다. 여기서 더 올라가면 부담된다. 그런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뭔가 변화되는 모습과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은 종합주가지수 기준으로도 2550이 계속 저항입니다만은 2600을 넘어갈 수 있는 계기를 삼성전자가 만들어줘야 된다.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IT 소부장 쪽들 바닥에서 탈출하고 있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속출해주고 있습니다. 저가형 반도체 관련주들도 마찬가지고요. 이러한 쪽에서 오히려 그들과의 키 맞추기를 하기 위해서라도 오늘 말씀드렸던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서동구의 매직TV 나가실 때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